이래가 첫 번째 콜 잡겠다 싶네요. 안심체육공원 이쪽 라인은 9시 반 전에 콜 받아서 나가야 돼요. 저는 카카오에 대한 카카오의 노예이기 때문에 가급적 카카오 점수를 받고 싶은데. 하양? 하양 들어갈까요? 네. 15,000원이면은 지금 가면은 콜은 있겠죠. 근데 2만원에 하양 들어가는 거는 어떡할까요? 콜도 없는데 들어갈까요? 한 20분 안 걸릴 것 같아. 20분 갈 것 같은데 가격이 맞나? 이동할게요. 탑승 고객님과 전화하기. 손가락 빨고 있는 것보다 뭐 요 정도면은 가도 될 것 같아요. 하양에서 또 높은 금액 잡아 갖고 나오면은 좋고요. 아니면 죽는 거죠 뭐. 죽는 건가? <laughs> 절단나네. <laughs> 작살나네. <laughs> 방송은 절단나면 안 됩니다. <laughs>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는 가톨릭대학병원이라고 나오는데
그리고 뭐 시내 안쪽, 예.
안쪽이래요. 네.
그래, 커피 한 잔 사줄게요.
커피요? 데이트 신청하시는 겁니까?
아, 이게 데이트 신청은 아니고, 아이고, 고생했다고, 저, 피니시, 저, 아이스, 아, 요즘은
<laughs> 아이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따끈따끈 커피 한 잔 어때요?
아, 커피 한잔 데이트 신청하시는 거네요.
계속
<laughs> 감사합니다.
아하, 자, 예. 이게,
<laughs> 고객님하고 제가 또 데이트 한번 해야겠네. 커피 마시면서.
데이트를 가요.
<laughs> 아, 저 그냥 미숫가루 있는가요, 저기?
이게, 뭐 드실라요? 아, 오케이.
<laughs> 차 조심하십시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큰 거 사셨어요?
예, 5,000원짜리입니다. 예, 이제 현금할게요.
아이고, 맞춤 콜로 들어왔어요.
아, 예.
일단 맞춤 콜로 들어왔어요. 24,800원 수익입니다. 100점. 카카오 노예는 100점. 100점만 받아도 기분 좋습니다. <laughs> 아, 경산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지금 돌았습니다. 이쪽으로 와갖고 잠깐 내려서 이쪽으로 일단 갑니다.
네.
아, 저건 모르겠습니다. 아니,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직진해야 됩니다. 다리 건너 갖고 옥산 2지구 쪽 가는 길로.
그러니까 제가 이쪽인데 다리가 이쪽인데 지금 돌아버렸잖아요.
네. 아, 일단 그 주소 찍혔는 대로 지금 카카오가 지금 안내를 해주고 있는데요. 요 안쪽인가요, 혹시 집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잘못 찍어 주셨는가, 그러면?
네, 그냥.
제가 잘못 찍지는 않았고, 제가 찍은 것도 없고, 가는 거 경상도 20길 가는 건 그대로.
네. 네.
230m 앞 3시 방향 출구입니다.
요, 우회전 하면 되는가요?
아, 그러니까 잠깐만. 아, 잠깐만요.
네.
아니, 일단 가보세요. 뭐, 그대로.
네?
아니, 잠깐만 가보세요. 아까 지금 돌았으니까.
네.
예.
아니, 이쪽으로 우회전 해가 일로 가시라 해갖고.
아, 그러니까,
카카오 따라 갈까요?
예, 따라가보세요.
팀원 따라, 아, 카카오.
예, 예. 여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아, 네네.
예. 그러니까 처음 출발지에 제가 볼 때 그거였으니까. 좌회전하는 거죠, 저 앞에서.
어디서요? 우회전 하라 합니다.
예, 그러면 알아서 해보세요. 그래요. 그 얼마나 지금은, 아, 예, 알겠어요.
네.
잘못 안 했다는 그것 때문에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알았어요.
일단은 카카오 내비에 따라 가는데요. 혹시나 길이 틀리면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예. 이거 내비 믿어 않고 제가 부른 거니까 저도 몰라요.
아, <laughs> 네.
아니, 이거 해갖고, 근데 항상 이것만 부르니까
아, 네.
지금 제가 볼 때 여기 두 바퀴 돌았어요. 두 번 돌았어요.
네, 손님이 원래 직진했으면 되는데 손님이 우회전 하시라 해가 한 바퀴 돌게 됐죠, 지금.
그러니까, 예, 두 번 돌았어요. 아니, 저한테 하지 말고요.
네. 네네.
이거는 지금 제가 여기 제가 딱 찍은 데 어디 했어요? 경상도 맞지요?
맞습니다. 네.
그걸 못 찾아가는 뭐 기사님 탓이든 누구 차이 그렇지 저한테 뭐라 하면 안 돼요. 딱 내려주면 딱 그 길이거든요.
네.
그대로 가면 40길 20이 딱 제가 가는 길이라고요.
네네.
예. 근데 그 뒤에 어떤 요금이 부과된다.
맞습니다.
저는 그거 그냥 안 해줄 거거든요.
네.
그건 아시면 돼요.
무슨 말씀이시죠? 그, 요거, 네.
예. 지금 요금에 대해서 이야기 나온다. 분명히 제가 정해져 온 게 있는데 못 찾아왔거든요.
네.
예.
내비, 카카오 내비 찍혔는데요. 그 길로 똑같이 돌아왔습니다.
아니, 그거는 뭐 사장님하고 말고요. 왜 사장님한테는 내가 저는 말 안 하고, 뭐 사장님 필요 없고, 뭐 회사 필요 없고, 그것 때문에 하고 뭐가 뭐 문제가 돼갖고 어느 괜히 차이 난다 이러면 저는 그걸 안 해줘요.
네네. 네네.
왜? 저 항상 오는 길이고, 분명히 찍혔잖아요.
네.
제가 찍어준 거로 왔는데 어떻게 돌았든 제가 도는 거 아니잖아요.
네. 네.
제가 어디 가자고 한 거 아니었거든요. 지금 뭐 와갖고 사장님이 기사님이 여기 아니고 뭐 갔다 이래갖고 간 거지 저는 몰라요. 저는 그냥 자고 내리주면 돼. 우리 집에 앞에.
네네.
예. 저는 그것만 이야기하거든요.
네.
다른 거 안 할게요 그냥.
네, 저도, 네.
저한테 도착해갖고 뭐라 하지 마세요 그냥.
아, 제가 왜 고객님한테 왜 뭐라고 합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뭐 그 업체에서 뭐 돌아가지고 뭐 시간이 얼마 걸렸고 제가 볼 때 말했잖아요.
네.
저도 아니까.
네네.
그리고 이 시간 때문에 대한 요금을 저한테 못 하려면 저는 책임이 없다 생각을 해요 그냥.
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별로 안 좋네요. 제가 진짜 약간 지금 제가 지금 한 거 아마 TV에
네. 지금 카카오로 부르셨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 팀에 그러니까 카카오 연동된 거.
티맵으로 부르신 게 아니고요. 카카오로 부르셨고, 카카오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가라는 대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혹시나 티맵하고 카카오하고 혹시나 틀리다 싶으면은 앞으로 티맵 대리를 부르시면 돼요.
예, 연동이 된 것 같네요. 아, 예.
혹시나 그러면요.
근데 어차피 제가 이거 선불 그 정도에서 선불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내리실 때 카드 결제로 될 겁니다.
예? 아, 제가 결제를 계속 해드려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안 해도 됩니다. 카드 결제입니다.
예.
네, 자동 결제됩니다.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하는 거 아닙니다. 이 시스템에, 아, 진짜로, 어이, 뭐야.
아, 아, 예, 아, 예, 시스템이 잘못, 네, 사장님 마음에 안 드시면 시스템이 잘못됐는 거지.
예, 저도 이용을 했으니까. 예.
저는 뭐, 그대로 가라게 그대로 왔는 것 뿐입니다. <laughs> 무겁습니다. 제가 할게요.
예. 뭐, 저도, 짐이 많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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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네. <laughs> 운행 완료했습니다. 이게 방송각 잡으려고 하면 <laughs> 야, 참. 갑자기 자다가 일어나갖고 <laughs> 시비를 거는데 감정성어 하기 싫어갖고 그냥 그 정도로 대꾸하고 치웠습니다. 전후 손님 만나갖고 이제 자기 감정, 나도 성격 있는데 해갖고 부대치는 순간 이제 진상이 돼버리는 거죠. 싸움 되고, 니 죽고 나 살자 이래 되는 거죠. 뭐 저런 진상기 있는 손님들 많아요. 뭐 다들 아시잖아요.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됩니다. 또 내리고 나서 또 자기가 또 주차한다 해섰고, 또 기사님한테 뭐라 하는 게 아니다 해섰고, 뭐 아까 뭐 요금이 얼마나 난지 봐야겠다 해섰고, 뭐 이랬다가 저랬다가 저도 이제 술 먹고 <laughs> 최근에 술 먹고 제가 좀 한 진상이 아니고 주사 한번 뿌린 적이 있었거든요. 아이고, 술이 되죠. <laughs> 술이 됩니다. 술이 돼. 저서 멱살 붙잡고 싸워봤자, 언행 높여봤자 저만 손해요. 저만 진짜 감정 소모되는 것밖에 없거든요. 저한테 득되는 게 뭐 있겠어요. 뭐 돈이 더 생기겠어요. 진상 또 이래가 뭐 대리운전과 진상, 아씨, 이거 왜 또 찍었지 내가. 아, 저 한번 물어볼게요. 태전동 현금으로 27,000원 여기서 가는 거 아니죠? 옥산 2지구에서 티맵으로 들어왔고요. 빨리 대답해 주세요. 취소하게. 27,000원은 좀 아닌데. 손님 전화 온다. 취소해야 되는데. 취소할까요? 콜 취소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미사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온님. 반갑습니다. 왜 다들 고개 막 까딱까딱하고 인사만 하고 앉고 있네. 라이브 하는 거 아시고 저한테 그냥 고개만 인사만 하고 다들 가시네요. 제 뒤에 두 분이나 계십니다. 째리님들. 아까 태전동 잘 버린 것 같아요. 태전동 가면은 진짜 12시 인근에 도착하면은 진짜 지옥이죠. 도착했습니다. 아, 주점 가는데 한 10명이 간다 카네. <laughs> 아이고, 뒤에 우리 뭐 새 신랑인지 뭐 저 사람은 주소 내비를 해갖고 집사람이 찍어보면 뭐하냐고 지하라고. 완벽주의자네요. 아, 막 얘기하고 오고 싶었는데 손님이 일단 뒤에 세 분, 앞에 한 분 있는데 자기들 거 막 얘기하고. 유천동 24분에 아이, 갈란다.
배정되었습니다.
테슬라 처음에 차 몰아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냥 카트라이더 차 있잖아요. 밟으면 가고 발 놓으면 서고.
저게 오토 브레이크 그 기능이라 하죠. 저게 너무 처음에 적응이 안 돼 갖고 <laughs> 발 놓고 브레이크까지 밟아보면 막 차가 막 내딱 꽂아 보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적응 많이 했어요. 이제 브레이크 밟을 일도 잘 없이. 12시 46분이네요 현재. 덜덜덜 덜덜덜. 춤, 클라스님. 와카십니까? 춤춰달라 하는데. 뭐 여성 BJ들만 뭐 섹시 댄스 그런 것만 봅니까? 내 춤은 안 봅니까? 나 이거 다 풀고 완전히 비드릴까요? 어? 거울 있는데 말고 완전 이거 카메라 딱 앞에 설치해 놓고 듀스 뚜뚜루루 뚜뚜뚜뚜 이거 한번 보여줘요? 그건 섹시 댄스가 아니지. 웨이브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머리카락 위에부터 목 꺾기, 가슴 내밀기부터 해갖고, 어? 와, 시민의 콜 하나 떠 있고 사랑의 콜 하나 떠 있고, 내가 여러분들의 내가 안구 보호를 위해서 섹시 댄스는 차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희귀사님 반짝이야. 반짝이 꼭 살라면 저도 반짝이 피해야지. 그래야 돼. 그래야 사고 예방이 됩니다. 뒤에서 날라와가 차 박으면은 답 없어요. 전동이 주고 뭐 불빛 해보여 얼만큼 되겠어요. 시인성은 무조건 가져야 됩니다.
운행을 시작합니다.
카메라 올리고. 아무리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지만은 음주운전으로 1,000만 원도 내주고 거길 떠나서 고양이, 야, 고양이 잃어버렸는데 자기 고양이 싫다고 뭐 자식 잃어버린 거 하고, 이 택시기사님이 어떻게 그 손님 가방 갖고 내려 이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그렇게 얘기 안 하죠. 어디 내린지도 모른다 하고, 와, 정말 답답합니다. 아, 오면서 얘기 들어보면 얼마나 답답한지. 당장에 그냥 남한테 뭐 조언하는 것도 별로 싫어하고 하는데, 와, 진짜 얘기 막 뜯어 말리고 싶더라고요. <laughs> 인생 조집니다. 여자 잘못 만나면 인생, 여자 잘 만나면 인생 피는 거고, 여자 잘못 만나면 인생 조집니다. 아, 남자도 그렇고요, 여자도 그렇고 다 똑같은데 주위 사람들도 잘 만나야죠.
와, 무섭네요. 여기 원형 로타리 아니거든요. 아무도 없다. 여기 무대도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저 여기서 섹시 댄스 콜? 아무도 없다. 아이, 괜히 들어왔다 또 시킬라 진짜. <laughs> 아, 빨리 나가 이제. 돌돌아 자틀. 이건 다 옷집이잖아요. 여기 옷집인데 여기 옷들이 진짜 이뻐요. 여성복 옷인데 왜 이쁘냐, 여기 이제 술집에 일하는 아가씨들이 와서 옷을 많이 산대요. 근데 범상치 않은 옷들과 진짜 패셔너블하고 이쁜 옷들 진짜 많아요 여기. 그렇다고요. 뭐 천을 떠나서 디자인이 이뻐갖고 가격이 많이 비싸더라고요. 아, 넌 어떻게 아느냐? 그냥요. 그냥 한번 <laughs> 제가 입으려고 한번 구경 가봤어요. <laughs> 파라솔의 의자 저 앉아 있으란 말이에요. 진짜 저보고. 이게 농담이죠. 아씨. 아. 파라솔 의자 저 앉아 있으라고요? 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거 하이바 다 뒤집어쓰고 번쩍번쩍 하는 거 해갖고 그냥 이 벤치에 앉아 있으면 안 될까요? 그러면 여기 예쁜 벤치. 아, 이상한 미션 줘갖고 이거. 사실 전 지금 라이브 방송 이제 콜도 찍는 것도 찍는 거지만 소통하는 게 너무 좋아요. 아이고, 그 이양 불고 그래. 동네 뭐 바보 되자. <laughs> LED 등 번쩍번쩍 해놨어요. 등에도. 자본주의 스트리머 맞습니다. 자본주의 미소를 장착하고 있는 자본주의 스트리머입니다. 없어요. 콜 새로 고침도 나 아무것도 없고. 잠깐만요. 리스트 설정을 10km 해갖고 한번 볼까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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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맵 없어. 심의? 이상한 거 하나 있고요. 사랑도 없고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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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목 굴다리. 저 인물이 연예인급이라고요? 그렇게 정확하게 보세요. 길치는 20대 후반으로 보이니까 실제 나이 30초쯤 되시나 보네요. 아, 또 식니 진짜. <laughs> 그것 좀 과하지 않는가요? 아니, 손님들이 30, 40대로 보긴 봐요. 30 후반에서 뭐 40 초반 이 정도로 보긴 하는데.
선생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저 한 번도 못 봤어요.
잠시 후 횡단보도에 진입합니다.
오프라인에서 못 보셨나? 제가 왜 그래 보이는지 압니까? 제가 조금 동안이긴 한데 카메라 마사지 빨이라. 카메라 요즘 좋잖아요. 살짝 건드리면은, 네? 주름도 쫙 펴주고요. 희한합니다. 아마 효목동 가서 라이딩해서 집에 가겠죠. 효목동 굴다리 쪽에 도착했어요. 굳이 얼굴 안 보여주셔도, 아, 또식님 그러세요. <laughs> 근데 이 글이라는 게 방금 이게 그래요. 안 보고 싶대요. 글이라는 게 제가 카톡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진짜. 왜냐 그러면 글은요, 적어 놓잖아요. 글 읽고 받아들이는 사람들 해석해버리면 그걸로 끝나버려요. 그렇게 글 적은 건 아닌데, 적은 사람은 읽는 사람이 부정적으로 바라보면은 그 글은 진짜 부정적인 글이 돼버리더라고요. 짜잔, 잘 나오고 있다. 섹시 댄스 출까요? 섹시 댄스, 섹시 댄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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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laughs> 여러분 이제 큰일 났다. 눈 다 버렸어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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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섹시 베이비, 섹시 섹시. <laughs> 안 보는 사입니다. <laughs> 아, 어떻게 될까요? 근데 진짜 헤어지기 싫은데요. 오늘 23년 11월 21일이죠. 22일로 이제 넘어왔고요. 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 이거 마이크가 없구나. 혼자서 막 떠들었네요. 죄송해요. <laughs> 저기서 저까지 이게 음성이 담겼는지 모르겠네. 오늘 23년 11월 21일, 22일로 넘어가는 시점이고요. 오늘 화요일인데, 월화 요즘 분위기 좀 안 좋죠. 내일은 좀 더 나은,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라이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늦은 시간까지. 아까 19명에서 지금 봐요 13명 됐잖아요. 섹시댄스 쳐갖고. <laughs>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시고 같이 문자 서로 이래 톡하고 대화도 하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겐 큰 힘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일주일에 2번 정도 라이브 방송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날짜를 딱 정해놓고 하려고요. 일요일이나 월요일, 안 그러면 목요일이나 금요일, 이 둘 중에 한번 이래가 일주일에 2번 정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지금 첫걸음이니까 지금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저에게는 큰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 씨앗이 돼서 나중에 큰 나무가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성서 24,000원 죄송합니다. <laughs> 고품격 프리미엄 금융치료 대리운전 라이브 스트리밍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Sexy baby, sexy baby. <laughs>